때는 2021년 여름. 출장을 가기 위해 급하게 김포공항에 도착한 예지씨. 갑작스럽게 잡힌 출장 일정에 너무나도 바쁜 나머지 미리 해외용 유심을 구매하지 못했는데 전 세계 공항 와이파이 접속 네모만 알면 된다. 전 세계 공항 와이파이 접속 사이트 하나만 알면 된다. 먼저 휴대폰을 켜봅니다. 곧바로 구글에 접속해 전 세계 공항 와이파이를 검색해보는 예지씨. 검색 결과 최상단에 노출된 한국공항공사의 블로그 글 들어가 봅니다. 블로그에서는 구글맵 서비스를 이용한 한 사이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접속해보면 전 세계 공항의 위치가 보이는데요. 예지씨의 출장지 하노이의 노이바이 공항을 찾아봅시다. 공항을 누르자마자 공항 와이파이의 정보가 나오네요. 캡처해줍니다. 그렇게 미리 비밀번호를 알아내어 그 누구보다 마음이 편해진 예지씨. 여기에서 추가 팁! 국내 공항 와이파이 접속, 공항명 Airport Free Wi-Fi만 알면 된다. 현재 예지씨가 위치한 공항은 김포공항. 그렇다면 여기 화면에 바로 보이는 김포 Airport Free Wi-Fi를 연결하면 됩니다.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와이파이 연결 후 자동으로 뜨는 무선 인터넷 접속 페이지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야 비로소 완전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비밀번호 없이 빠르게 연결되는 와이파이. 추가로 김포공항은 함께 보이는 김포 Air Free Wi-Fi 또한 지원됩니다. 앞에 김포 부분만 해당 공항명으로 바꾸면 해당 공항에서도 빠르게 연결됩니다. 가벼운 마음으로 탑승 수속을 위해 떠나는 예지씨. 그래도 유심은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.